휴가지에서 새로운 친구를 만나게 된 꼬마가 있습니다. 휴가지에서 새로운 사랑을 시작하려는 여자도 있죠. 자, 오늘은 여름 휴가지에서 생긴 일 두 편을 모았습니다. 꼬마 니콜라의 여름방학, 그리고 러브렉트.
De bonnes vacances.
먼저 꼬마 니콜라의 여름방학입니다. 드디어 시작된 여름방학.
신나겠다.
선생님 왜 이러실까? 아이고 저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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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런. 방학 한두 번 해보시나. 방학 첫날 흥분에 날뛰는 얘들을 진정시킬 수 있는 유일한 존재는 따로 있죠.
여자친구.
Je peux pas te parler trop longtemps parce que je dois partir en vacances. Et tu pars où? À la mer. Tu pourras m'écrire si tu veux.
그런 거 꼭 써야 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써야지. 써야 돼.
진도 빠른데요?
진도가 빠르다 못해 머릿속으로는 이미 신랑 입장.
Nicolas, qui est capitaine de bateau de guerre et qui gagne des tas d'argent.
남들은 반장이나 꿈꿀 나이에 벌써부터 선장을 꿈꾸는 될성부른 꼬마 니콜라. 그래, 결혼해봐라 내 꼴라.
왜요?
휴가철 교통체증에 운전하기 얼마나 힘든데 아빠 마음도 모르고 옆에서 잔소리들이나 하고 말이야.
Comme s'il n'y avait qu'une seule route en France.
아나 에라 모르겠다. 아예예예예. 가는 거야 그냥.
Ouais, papa, t'es le plus fort.
본의 아니게 인간 내비게이션이 된 아빠의 길 안내 서비스. 목적지는 막다른 길, 막다른 길입니다.
저런.
어머, 기죽어.
아, 하필이면 젖소 농장이야.
내가 졌소. 뒷차부터 후진 좀 부탁하오.
Bah, vous voyez bien que c'est bloqué devant.
사면이 초가하고 진퇴가 양난한 상황. 오! 이럴 때 필요한 건 뭐?
스피드!
스피드요.
쥐구멍! 아이고! 그러나 쥐구멍에도 별뜰 날이 있다더니 무작정 달리니까 바다가 나오긴 나옵디다. 이야.
바다예요.
어휴.
Chérie, je crois que nous allons passer des vacances formidables.
휴가까지 와서 삽질하는 애 모양새가 어째 불안불안하더라 싶더라니 네 무덤을 왜 파니 얘.
얼마나 판 거야?
얘 왜 그래? 살려달라는 거 기껏 살려줬더니 지 여친한테 연애 편지나 쓰고 앉아있는 아들내미. 네 걱정과는 달리 친구들이라곤 죄다 남자애들 뿐이니 걱정은 붙들어 매. <laughs>
Attendez les enfants, vous n'y arriverez pas comme ça. Je vais vous montrer. Vous savez, c'est mon métier.
아무리 건축가라도 그렇지 안전은 나몰라라. 날린 공사로 겉만 번지르르한 대형 건물 하나 대충 지어놓고 완공이라니. 그러다 주변에 싱크홀이라도 생기면 어쩌려고 그래요? 안 되겠어. 이번 계약은 없었던 걸로 합시다. 이 건물 이거 당장 철거해. 예라 예라.
밟았어.
이번엔 러브렉트입니다. 락스타의 콘서트가 한창인 공연장.
곧 죽어도 오빠의 노래를 면전에서 감상해야만 직성이 풀리겠다며 모두가 무대 퍼포먼스를 즐기는 사이 진상 퍼포먼스를 펼치고 앉아있는 두 열혈 팬. 아야야야야. 넌 꿈도 꾸지 마. 네 꿈은 내가 대신 이뤄줄 테니까. 오빠 꿀벅지 내 거. 찰싹. 바로 눈앞에서 오빠의 바지가랑이를 잡고 늘어질 수 있는 행운을 본의 아니게 친구에게 양보하게 된 제니. 그러나 더 큰 기회를 잡기 위해 도착한 곳은 평소 오빠가 자주 오기로 소문난 리조트.
공연장의 그 친구죠?
What are you doing here?
What are you doing here?
어허. 올지 안 올지 모르는 분을 무작정 기다리며 제이슨 오빠 대신 다른 오빠들의 공연으로 외로움을 달래다 못해 숙식 제공 알바로 취업까지 잠복 근무 중이었던 어느 날 드디어 그분이 납시어 주십니다.
오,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오, 잘생겼다.
기회가 왔어요.
오, 좋아.
As we speak, Jason Masters is checking in.
Jason's here? He's here?
Yeah, he's here on a layover.
Oh my God, he's here right now.
전방 5m 앞에 오빠 출연. 멀쩡한 머리 산발하고 오빠의 꿀벅지를 향해 슬라이딩을 하기 시작하죠. Let's go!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오빠! 에?
Wait.
어머.
You okay?
I'm fine.
Be careful, beautiful.
느끼해.
온몸에 자체 유전을 보유한 이 느끼한 오빠께서 오밤중에 선상 파티를 개최하셨다니 리조트 앞바다에 원유 유출 사고가 염려되는 가운데 오빠와의 금만남을 위해 시키지도 않은 연장 근무를 자청한 사생팬. 아우, 야, 너 보니까 토 나와. 가까이 오지 마. 아우, 어머나, 코알라 됐네. 아유, 어떡해.
Are you okay?
오지마, 뛰어내릴 거야. 농담 아니야. 뛰어내! 어째 좀 성의 없이 외친다 했더니 아무도 오지마. 내 남자는 내가 구한다. 풍덩.
대단하다 진짜.
사랑하는 오빠와 생사를 같이 하기로 한 제니. 가, 빨리 가. 영원히 돌아오지 마. 드디어 오빠와 한 배를 타게 된 사생팬은 죽어도 여한이 없는 겁니다.
좋겠다.
그래도 다행히 육지를 발견했네요.
그러나 육지로 나오자마자 난데없이 발목 통증을 호소하는 오빠. 아무것도 안 하고 앉아만 있으려고? 설마?
설마요, 오빠인데.
설마 설마. 다친 오빠 대신 주변을 수색하기 시작한 제니. 아무도 없죠? 있어도 나오지 마. 우리들이 평생 알콩달콩 살아볼래니까. 다시 꼬마 니콜라의 여름방학입니다. 휴양지에서 우연히 만난 아빠의 오랜 친구, 아저씨 아줌마까진 다 좋은데 문제는 이 집 딸내미야. 눈 깔아라, 눈 깔아.
Voilà. Mais c'est carrément le coup de foudre.
Ah oui, oui, je crois bien qu'on va les marier.
아빠 이런 스타일 좋아해? 아, 그래서 엄마랑 결혼을? 아빠의 말 한마디에 전격 신부 교체. 짜잔.
Nicolas, veux-tu prendre Isabelle pour épouse?
어떡해, 어머, 어머.
지금껏 로맨틱 코미디인 줄 알았던 여름방학이 느닷없이 장르를 호러로 급변경할 줄이야. 눈 깔아라.
Chère Marie-Edwige, notre amour est en danger.
저런, 한순간 우리 결혼했어요에서 사랑과 전쟁의 주인공이 되어버린 니콜라의 위기 탈출 number one.
Ça serait que les parents de la fille ne veulent plus de toi. Comme ça, ben, ils annuleront le mariage. Et comment je fais?
응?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최악의 사윗감 1위는 술주정뱅이 남봉꾼.
C'est des chocolats à la liqueur.
아, 옛날 생각난다.
우와, 어쩐지 주량이 저 때부터 어? <laughs> 아무튼 주사 좀 부려보려다가 괜히 주사나 한 대 맞게 생긴 니콜라.
Mon pauvre trésor chéri.
장모님 눈에 1등 사윗감이 따로 없는 겁니다. 그러나 알코올 섭취로 인한 부작용은 그뿐만이 아니었죠.
Faudrait qu'on y aille là, parce que j'ai réservé pour 8 heures.
Mais on peut pas laisser Nicolas tout seul.
Bah non, voyons le pauvre chaton.
그럼
Isabelle va
무서워.
갑자기 등골이 서늘해지면서 온몸에 식은땀이 나는 게 없던 병도 걸릴 것만 같은 니콜라. 당장 친구들과 2차 회동을 소집하죠.
Bon, je vous explique. C'est si les parents du garçon, ils ont de l'argent. Et donc, qu'est-ce que je dois faire? Bah, tu leur fais croire que vous êtes pauvre, pardi.
지금도 그닥 있는 집 자식 같아 보이는 편은 아니다마는 최대한 없는 집 아들 행세로 정략 결혼을 막아보려는 니콜라.
Ça va, Nicolas?
C'est dommage que ça soit les dernières.
Les dernières? Mais pourquoi les dernières?
Ben, à cause des problèmes de papa.
오호.
Il dit qu'après celle-ci, on n'aura plus les moyens. Qui est parti avec tout l'argent de la société.
Alors, il fait comment ton papa pour vous faire vivre?
Ben.
실직의 고통을 뒤로하고 배고픈 가족을 위해 밥동량에 나선 가장의 눈물 없이 볼 수 없는 휴먼 드라마라니.
Aucune importance, bon dîner également.
친구의 눈엔 장발장이 따로 없는 겁니다.
Oh, la poudre! Oh, ramène ta fraise! Homard, tourteau, faites-vous plaisir, c'est moi qui invite.
Il n'y a pas de raison. Bah oui, pourquoi?
Allez, à des jours meilleurs.
니콜라의 이간질로 더욱 깊어진 두 분의 우정이라니. 이런 개딱지 같은 상황이 다 있나 싶은 니콜라. 식탁부터가 아주 개판이야. 알았어, 내가 눈 깔게. <laughs> 자, 다시 러브렉트입니다.
Send up a flare and get some help.
조명탄을 이용해 마지막 희망이던 보트까지 없애버리는 제니. 또 일부러 그래. 일부러 그랬어. 일부러.
The land. Like the castaways we are.
그리하여 오빠와의 만찬을 위해 수렵 채집 활동에 나서죠. 자기야, 오늘 메뉴는 간장게장이야. 게알이 세 섞어라.
야, 이거 정글의 법칙이 따로 없는데요?
우리 오빠 복근을 위해 없는 닭가슴살 대신 메추리알이라도 삶아드리려다 그만. 어머나! 그대로 거친 물살에 휘말려 정처 없이 하염없이 정신없이 떠내려 가다 보니 어째 물에서 소독약 냄새가 진동하거든요. 아니나 다를까. 어머나! 알고 보니 무인도가 아니라 워터파크 뒤편에 표류 중이었다니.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이 말도 안 되게 기쁜 소식을 사랑하는 오빠에게 전하기 위해 한걸음에 달려온 제니.
제이슨!
근데 웬걸 물고기 몇 마리 잡아다 먹였더니 막 앵긴다 이 오빠. 어머 어머.
I need you.
그러니 별 수 있나요? 여긴 그냥 계속 무인도인 거지 뭐.
어, 좋겠다.
사랑의 힘으로 오빠 목 뒤에 새겨진 글자처럼 힘! 그날 이후 이조된 정체를 오빠에겐 위치를 숨긴 채 수렵 채집 대신 마트 쇼핑에 매진하기 시작한 제니.
Oysters?
Sweet. Where'd you get these?
The ocean, of course. Oh, I hope you like mangoes.
You're a lifesaver.
단돈 몇 달러만 있으면은 냉동 생선이 갓 잡아 올린 화로로 변신. 펄떡펄떡.
Banana?
바나나? 이러니 오빠가 바나나 안 바나나 바나나.
You are an amazing girl. It sucks to be marooned, but if I had to be marooned, I'm glad it's with you.
어, 진짜 좋겠다.
오빠의 말 한마디에 광대 승천. <laughs> 오늘도 내 남자의 일용할 양식을 마련하기 위해 식자재 구매 활동에 나섭니다. 근데 이게 얼마 만에 보는 문명의 샤워 시설이야. 어? 눈이 반짝반짝? 그동안 오빠 먹여 살리느라 게을리했던 꽃단장 좀 해야지 싶어서 목욕 재개하다가 친구에게 딱 걸린 제니.
Jenny?
제니?
Oh my God! Jenny, what happened?
It's kind of complicated.
Complicated? What does that mean?
It's easier if I show you.
그러니까 여기가 오빠랑 내가 살림 차린 무인도라는 곳인데 말이야.
Are you out of your mind?
I think he's actually falling.
그렇지. 확실한 건 딱 봐도 둘 다 제정신은 아니라는 사실. 잠시 후에 돌아옵니다. 엄마 친구 아들들은 다들 잘났던데 아빠 친구 딸은 왜 이럴까? 꼬마 니콜라의 여름방학의 결말입니다.
뱀이에요.
오. 목소리 한번 허벌나게 우렁차다. 예. 뱀도 듣고 깜짝 놀래버려 도망쳤어.
아니 근데 뱀으로 뭐 하려고요?
기왕 잡은 거 아버지 몸보신이라도 시켜드릴 것이지. 육지 살던 뱀 한 마리 하루아침에 물뱀을 맹글어버렸었는 니콜라와 친구들.
Vas-y, mais je vais monter la garde.
무슨 작전? 니들 혹시 나 찾니? 니콜라, 요즘 네가 무더위에 많이 지쳐있는 것 같아서 준비했어.
뭘요?
나를! 등장만으로 여름방학이 겨울방학보다 더 추워지는 신비한 경험을 선사해주는 소녀. 뭘 봐?
오, 진짜 무섭다.
그렇게 무작정 뛰다 보니 도착한 막다른 방. 네가 아무리 그렇게 기를 쓰고 도망쳐봐야 어차피 내 손바닥 안에 네 거 있다?
T'as perdu ça? Le bracelet de Marie-Edwige. Je l'ai cherché depuis plusieurs jours.
어?
Merci.
그렇게 호방한 웃음과 함께 어느새 해변의 연인 부럽지 않은 사이로 거듭난 두 사람.
Chouette fille, Isabelle.
눈만 부릅뜨지 않으면 얼마나 괜찮은 애인지 정식으로 친구들에게 소개하기로 하지요.
Les copains, au début, ils n'étaient pas très contents.
너 같으면 좋겠니? 너만 여친이 있다는데?
Je joue pas avec les filles nues.
J'aime bien, on lui parle pas.
말하는 거 싫어? 그럼 공이나 차든가. 아!
Mais
어이구. 그날 이후 해변가에 숙박 중이던 10세 이하 남자들의 마음을 한방에 사로잡은 이사벨. 그러나 그녀의 마음은 오직 일편단심이었죠.
Elle en a de la chance, Marie-Edwige.
부러우면 지는 거라며. 그래서 말인데 나도.
아이고.
귀여워.
선수야 보통 고수가 아니야.
저분은 아까 그 건축가 아저씨 아니에요?
한 방에 무너진 건물을 타산지석 삼아 겨우 성 하나 재건축해 놓았건만 다시 들이닥친 철거반. 철거를 당하느니 내가 무너뜨리고 말겠다는 마음가짐으로 셀프 붕괴를 시전하였으나 아이들의 공략 상대는 아저씨의 모래성이 아니었습니다.
어떡해.
아저씨.
Demain, on s'en va et après on se reverra plus jamais. Manger des betteraves, par exemple. Quoi? On va partir dans le vieux fort, au bout de la forêt.
이제 도망쳐요?
결국 편지 한 장 달랑 남겨놓은 채 사랑의 도피.
Avec Isabelle, on a pris la décision de s'enfuir et de vivre ensemble là où personne ne pourra nous trouver.
세상에. 어른들은 모르는 곳, 그러나 얘들이 아는 곳이라는 게 문제.
Ils sont partis dans le vieux fort au bout de la forêt, je lui mets une baffe.
Allons-y.
아 거기! 아 거기! 자, 거기로 사랑의 도피를 떠난 두 연인들의 앞날은 과연 어찌 될까요? 너만 기다리고 있는 마리는 어쩌라고 말이야. 설마 방학 때는 이사벨, 개학하면 마리랑?
에이, 그럼 안 되지.
꼬마 니콜라의 어장관리, 아니 여름방학이었습니다. 자, 이제 세상 모든 사생팬들이 한 번쯤은 꿈꿔봤을 이야기 러브렉트의 결말입니다. 일용할 양식 및 각종 생필품을 무료 배송하게 된 공급책. 이 조용한 데서 저렇게 티나게 뒤를 밟는데 눈치 못 채는 게 더 힘들겠네 그려. 아무튼 결국 모든 비밀은 들통나버리고 말죠.
Let go of me.
웬일로 순순히 돌아가는데요?
그러게요.
돌아갈 땐 순순히 돌아갔지만 다시 돌아올 땐 이런 진상이 없는 겁니다. 아, 이런 이런 하필 이런 순간에 말이야. 다 차려놓은 밥상에 숟가락 하나 얹으러 온 라이벌은 만나서 반갑다고 또 스킨십을 해댑니다. 얼씨구 얼씨구.
Oh, one minute. What?
What are you doing? Come on.
여기까지 떠내려온 사람 지금 머리가 너무 뽀송뽀송한 거 아니니?
진짜 밉상이다.
미용실 갔다 왔니? 당최 저 기름진 남정네 어디가 좋다고 이런 데까지 와서 생난리들인지 모르겠다만 아무튼 무인도 아닌 무인도에 형성된 일남 이녀의 삼각구도는 본격 락스타 쟁탈전의 서막을 예고한 가운데 서로 더 큰 고기를 낚아 오빠에게 진상하려는 여인들의 진상은 끝이 없으니 리조트 마트만 대박났네.
Oh, it's very beautiful. I did a lot of modeling there.
You know, Jenny, you could do some modeling too.
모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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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모델은커녕 모델라고 그랴. 이 과열되다 못해 점점 더 더럽고 치사해지기 시작한 두 여자의 경쟁 구도. 아, 소리는 멀리서 나는데 왜 바로 옆 사람을 의심하는지 잘은 모르겠으나 급기야 벌레까지 동원해 방해 공작에 열심인 후발주자의 더티 플레이.
Anyway.
오.
저런.
개미.
너 머리에 그건 이니? 벼룩 양식하니? <laughs> 저런.
Did you see that?
I know. What inspires you when you write a song?
여기서 얻어 여기서 없던 영감도 마구 샘솟을 것만 같은 두 여인의 거친 몸싸움. 아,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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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어우, 이제 그만들 좀 하지.
Stop. So in the spirit of sisterhood, truce.
닥쳐! 오빠 나 잘했죠? 자, 이 막 나가는 열성 팬들의 사기 행각은 과연 언제까지 계속될까요? 거기서 그렇게 머리끄댕이 잡고 싸워봤자 무인도가 아니라는 사실이 밝혀지는 순간 니들은 오빠 안중에도 없을걸? 무모한 극성팬의 우리 오빠 사수 걸기 대회 러브렉터였습니다. 길입니다.
저런.
왜 기죽어.
아, 하필이면 젖소 농장이야.
내가 졌어. 뒷차부터 후진 좀 부탁하오.
Bah, vous voyez bien que c'est bloqué devant.
사면이 초가하고 진퇴가 양난한 상황. 오! 이럴 때 필요한 건 뭐?
스피드!
스피드.
쥐구멍! 아이고! 그러나 쥐구멍에도 별뜰 날이 있다더니 무작정 달리니까 바다가 나오긴 나옵디다.
바다예요.
선생님 왜 이러실까? 아이고 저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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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런. 방학 한두 번 해보시나. 방학 첫날 흥분에 날뛰는 얘들을 진정시킬 수 있는 유일한 존재는 따로 있죠.
여자친구.
Faut pas te parler trop longtemps parce que je dois partir en vacances.
어?
Et tu pars où? À la mer. Tu pourras m'écrire si tu veux.
그런 거 꼭 써야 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써야지. 써야 돼.
진도 빠른데요?
진도가 빠르다 못해 머릿속으로는 이미 신랑 입장.
Épouser Nicolas, qui est capitaine de bateau de guerre et qui gagne des tas d'argent.
남들은 휴가지에서 새로운 친구를 만나게 된 꼬마가 있습니다. 휴가지에서 새로운 사랑을 시작하려는 여자도 있죠. 자, 오늘은 여름 휴가지에서 생긴 일 두 편을 모았습니다. 꼬마 니콜라의 여름방학 그리고 러브렉트.
De bonnes vacances.
먼저 꼬마 니콜라의 여름방학입니다. 드디어 시작된 여름방학.
신나겠다.
반장이나 꿈꿀 나이에 벌써부터 선장을 꿈꾸는 될성부른 꼬마 니콜라. 그래, 결혼해봐라 니콜라.
왜요?
휴가철 교통체증에 운전하기 얼마나 힘든데 아빠 마음도 모르고 옆에서 잔소리들이나 하고 말이야.
Comme s'il n'y avait qu'une seule route en France.
아나 에라 모르겠다. 아예예예예. 가는 거야 그냥.
Ouais, papa, t'es le plus fort.
본의 아니게 인간 내비게이션이 된 아빠의 길 안내 서비스. 목적지는 막다른 길, 막다른 길. 어휴.
Chérie, je crois que nous allons passer des vacances formidables.
휴가까지 와서 삽질하는 애 모양새가 어째 불안불안하더라 싶더라니. 네 무덤을 왜 파니 얘?
얼마나 판 거야?
얘 왜 그래? 살려달라는 거 기껏 살려줬더니 지 여친한테 연애 편지나 쓰고 앉아있는 아들내미.
Tas de copains.
네 걱정과는 달리 친구들이라곤 죄다 남자애들 뿐이니 걱정은 붙들어 매.
Attendez les enfants, vous y arriverez.